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오즈모 포켓하고 DJI RS2를 이용해서 모션랩스 촬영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해요. 기존의 시네마틱한 하이퍼랩스 촬영 영상 때 모션랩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모션랩스가 무엇이냐면 타임랩스는 그 자리에서 일정한 간격의 시간을 두고 사진 촬영을 한 다음에 그것을 영상처럼 이어 붙여가지고 하나의 영상처럼 만들어낸 사진이죠. 이것을 타임랩스라고 하는데요. 하이퍼랩스는 그거를 촬영을 하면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역동적인 타임랩스였죠. 그리고 모션랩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는 제자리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헤드가 회전을 하면서 주변의 넓은 풍경을 담는 거예요. 사진으로 치면 마치 파노라마 사진 같은 거죠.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모션랩스를 알아볼 건데, 모션랩스를 촬영하는 데는 저같이 이런 짐벌을 이용을 해도 되지만 전동 헤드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삼각대에 전동 헤드를 연결을 하면 이렇게 일정 시간 동안 이동을 하면서 사진 촬영을 하게 되는데, 그것보다 이런 RS2나 오즈모 포켓 같은 짐벌을 이용하였을 때의 장점은 얘가 자동으로 회전을 하는 것도 있지만 위, 아래, 좌우, 대각선 등 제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회전도 처음에는 옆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지점을 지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각도, 이렇게 촬영은 안 하겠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회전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동 헤드보다는 이제 짐벌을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 전동 헤드는 사실 갖고 다니기도 좀 귀찮고 별도로 타임랩스만을 위해서 구매를 해야 돼요. 모션랩스를 위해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 짐벌 같은 경우에는 요새 저같이 촬영이 취미이신 분들도 그렇고 전문적이신 분들도 그렇고 다 하나씩은 어느 정도 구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포켓같이 여행용으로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즈모 포켓을 들고서 여행을 많이 갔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하지만 항상 해외여행을 다닐 때 주머니에 오즈모 포켓을 넣고 다녔다가 야외 카페 같은 곳에서 앉아가지고 커피를 마시면서 잠깐 동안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을 하고 이러면서 모션랩스를 많이 담았었어요. 제가 이제 프로덕션 업무를 하고 일을 하면서 모션랩스를 촬영을 해야 될 때는 아무래도 퀄리티나 이런 것들 때문에 DSLR이나 짐벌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RS2에 저는 캐논의 EOS R5를 올렸는데 EOS C70으로 촬영을 안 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로닌에서 그 카메라들을 지원하지 않아요. 시네마 카메라들이 지원하지 않아서 로닌 같은 경우에는 얘가 모션랩스로 비디오가 헤드가 움직이면서 잠깐 동안 인터벌 촬영이 되는 동안 잠깐 무빙을 멈춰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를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게 하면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랑 그래서 얘가 연결이 돼서 하나로 움직인다고 생각이 되면 시네마 카메라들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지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캐논의 EOS R5는 미러리스이기 때문에 타임랩스를 지원하지만 시네마 카메라인 EOS C70은 타임랩스를 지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모션랩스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되게 예전부터 좀 아쉬웠던 점인데 왜 EOS C70은 타임랩스를 지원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알기로 소니의 일부 카메라, 모든 카메라는 아니고 일부 시네마 카메라는 타임랩스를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캐논의 EOS C70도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타임랩스를 지원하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간략하게 세팅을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오즈모 포켓 밑에 제가 좋아하는 고릴라 포드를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바로 올린 다음에 촬영을 준비를 했고요. 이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지나 이런 곳에만 놓을 수가 있고 어느 정도 뭐 장애물이 있거나 경사가 진 곳에는 놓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이런 고릴라 포드를 연결을 해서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장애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피해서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RS2 같은 경우에도 이 삼각대 자체가 기존에 이런 평평한 곳이 아니면 놓기 힘들어요. 물론 대각선인 곳에 놓을 수도 있는데 좀 수월하지 않고 이렇게 저같이 제가 촬영했었던 것처럼 난간이 있는 곳은 특히나 놓기가 더 힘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미니 삼각대를 제거를 하고 이 나사에 맞는 삼각대에 연결을 해가지고 삼각대에다가 올렸어요. 그래서 저는 RS2도 삼각대에 연결해서 여러분들께 촬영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조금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영상 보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RS2하고 오즈모 포켓 이용해서 모션랩스 어떻게 촬영했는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즈모 포켓은 타임랩스나 모션랩스를 연결했을 때 휴대폰에 연결해서 세팅을 할 수도 있지만 기체 자체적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화면을 드래그하면 동영상, 뭐 슬로우 모션, 타임랩스가 나오는데 여기서 타임랩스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손으로 슬라이드를 밀면 모션 타임랩스를 터치, 대 왼쪽에 초가 써있죠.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인터벌의 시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뭐 몇 초 동안 촬영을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지정 포인트를 해야겠죠. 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짐벌의 헤드를 움직여서 제가 원하는 첫 번째 지점을 고른 다음에 가운데에 이런 십자가 표시를 터치, 그럼 첫 번째 지점이 포인트가 지정이 됐고요. 두 번째 포인트로 움직여서 이것도 터치하게 되면은 두 가지의 포인트가 지정이 됐어요. 자, 그리고 이때 녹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첫 번째 지점으로 이동을 하면서 모션 타임랩스 촬영을 시작을 합니다. 이제 EOS R5랑 DJI RS2 모션랩스 설정을 해볼게요. 자, 우선 이때 항상 레이븐아이가 연결이 돼 있어야 됩니다. 레이븐아이 연결을 하시고요. 이 액정 화면에서 화면의 왼쪽으로 이렇게 가볍게 넘기시면 왼쪽 위에 타임랩스가 있어요. 이 타임랩스를 터치. 자, 그러면 카메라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터벌 시간 그리고 촬영 녹화 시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클립 길이가 뭐 7초, 사진이 400장 이런 식으로 클립 길이하고 사진 수가 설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자, 그러면 이제 모션랩스 지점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을 이용해서 크게 좀 더 프리뷰를 하면서 설정을 하기도 하고요. 뭐 카메라 액정을 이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제가 원하는 지점에 오즈모 포켓하고 똑같이 터치 하게 되면은 첫 번째 포인트하고 두 번째 포인트가 지정이 되고요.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어떻게 카메라 미리 보기로 움직이는지 영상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지점이 마음에 들게 되면 시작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얘도 촬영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